자, 그웬킨 빡센 덱인데 제가 지금 프렐요드잖아요. 이게 동상 덱은 그웬킨 만나면은 굉장히 또 싱글벙글해지는 그런 게 있습니다. 검투도 핸드 잡고 할 거였나? 검투도 이제 그웬킨 상대로 굉장히 잘 먹히는 카드인데 지금 너무 공격 전력 많이 뽑아가지고 잘못하면 내 명치가 먼저 뚫려버릴 수도 있겠다.
잠깐이면 돼.
그게 좀 무섭긴 한데요. 자, 병사 내주고요. 발러. 이거는 발러 잡아야죠, 이건.
영광을 덤벼라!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냥 이거 1대1 교환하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나를 잊지 마.
계속 이제 얘를 뒷라인에 모셔두는 뭐 그런 플레이 할 수 있긴 한데, 그럼 이제 발러한테 좀 뭐 2대1 교환 각 나오고 뭐 그럴 수도 있어가지고.
정말 이상하고도 아름다운 세상이야.
이거는 잔혹한 술수를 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안 쓰겠습니다. 왜냐, 저는 명성까지 쓰는 각 보고 있으니까. 오, 근데 왜 안 들어왔지? 들어올만 했는데 이건. 자, 르블랑 나가겠습니다.
어디든 존재하고
처음이신가요? 그럼 신기하시겠군요.
너무나 놀라워요.
설마 증오의 가시인가요? 자, 이러면 강철의 영향 한번 써줘야겠죠? 이러면 또 잔혹한 술수를 쓸 수 있는 명성 스택이 안 차가지고 조금 기분 나빠지는 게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예. 예, 기분 나빠지는 게 있어가지고, 예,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이거 먼저 순체했는데 상대가 이제 카운터 쳐버리면은 이제 망하는 거니까 좀 보겠습니다. 무용수인데, 주문보호막 달고 있는 무용수. 이거 너무 빡센데요? 네, 하지만 일단 아바로사 대장간 경비가 나가주면 일단 그 외에는 신성도, 예, 막을 수 있긴 하거든요. 예. 네, 이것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대주면 되니까. 네, 상대 그웬이 못 들어왔죠? 여기서 이제 잔혹한 술수를 쓸 수도 있는데 넘어가겠습니다. 아직은 타이밍이 아니야. 병사 좋다.
무딘 칼로는 승리할 수 없다.
계속 내가지고 압박 겁나 해. 상대가 무조건 선체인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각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 선체인할 수밖에 없게 해놓고 카운터 치기. 지금 카운터 칠 수 있는 뭐 잔혹한 술수 잘 붙여 이런 거 많으니까. 자, 이거는 발동 일단 눌러 놓읍시다. 네, 발동 눌러 놓고요. 네, 잘 붙여 써가지고 일단 보호막을 벗겨줍니다. 네, 보호막을 야무지게 벗겨주고, 그리고 역으로 공격하면서 카운터 칩니다.
너는 내가 맞지?
이거 상대가 수비 병력 안 올리면은 그냥 죽어야 되거든요. 바로 죽습니다.
덤벼라!
너는 내가 맞지.
네, 죽어야 돼요. 그래서 수비 병력을 올려야 되고, 근데 수비 병력을 올리게 되는 순간 이제 결집을 쓰는 의미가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무언가 체인을 해야 되고, 저는 그러면 그 체인을 잔혹한 술수로 이제 카운터 칠 준비하면 되겠죠. 또 증오의 가시 나와주는데, 이거 내가 도와주지 딱 써주면은 카운터 됩니다. 네, 르블랑이 살기 때문에 카운터가 되죠. 오케이, GG! 이렇게 애쉬 르블랑 굴려줍니다.
정원에 장미가 또 피어났군요.
자, 그 다음 매치는 딩거 제이스. 아, 굉장히 그거죠. 국밥이죠, 국밥. 자, 일단은 애쉬를 검투가 이거 좀 잘 안 나오는 조합이어가지고 검투 빼고 내가 후공이니까 애쉬 들고 가겠습니다. 이게 4턴에 이제 애쉬 딱 나가면서 공격 들어가는 게 이제 뭐 가장 뭐 제가 생각할 수 있는 뭐 가장 이상적인 공격 구도긴 하거든요. 여기에 이제 약간 좀 강철 영약 같은 것까지 붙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 트리트파르 병수 나가야겠죠.
예리한 칼날만이 숨통을 끊을 수 있지.
나가서 뭐 기기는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좀 오래 살려두기 좀 애매해가지고.
진보를 마주하기 좋은 날인데 발가락 조심하라고.
이러면 뭐 약간
나를 잊지 마.
제가 웃고 시작하는 것 같긴 한데요. 아주 약간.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자, 르블랑 내주고, 이게 제가 좀 괜찮다고 생각되는 이유가, 여기서 르블랑은 공격, 바로 공격 갔을 때는 약간 복수 맞는 게 좀 무섭긴 한데, 근데 애쉬 내고 갔을 때는 전격폭발이 무서워.
내가 와서 놀랐나요?
전격폭발로 이제 르블랑 딱 맞고 애쉬 딱 맞으면은 그때는 복구가 진짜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로 때리는 게 맞고, 깨술령 얻으면 어쩔 수 없다. 에, 이거는 일단 뭐 르블랑 내놓고요.
어디든 존재하고 누구든 돼.
마나를 계속 쓰긴 써야 돼. 이게 유닛 마나가 좀 굉장히 중요한 덱이다 보니까 이게 약간 좀 주문 마나를 위해서 마나 아끼다 보면은 결국 이제 원하는 타이밍에 유닛 못 내려가지고 망하는 경우도 많이 생기거든요. 자, 최대한 내 유닛 살려주는 느낌으로 가고요. 자, 이거는
무딘 칼로는 승리할 수 없다.
좀 칼 뽑겠습니다. 전격 폭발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전격 폭발 나와도 상대가 그런 마나 다 쓰게 되고, 그럼 저 애쉬 나가가지고 이제 또 프리하게 공격을 넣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전격 폭발만 아니면 되고, 전격 폭발 맞아도 어쨌든 plan B가 있으니까 과감하게 유닛 내주는 약간 무빙 해주는 거죠. 자, 이거는 애쉬까지 낼 만한 것 같은데?
화살 한 발로 세상을 평정해주지.
이러면은 공짜로 마법공학 처리사 하나 잡아먹으면서 데미지 많이 우겨 넣을 수 있거든요. 이거 상대가 이거 3체력짜리 잡을 수 있는 뭐 있나요? 아, 신비한 살 있네요. 까비.
지금이야, 빨리!
그래도 데미지 뭐 많이 들어가니까.
너는 내가 맞지? 덤벼라!
이게 애쉬가 안 죽게 하려면 이게 맞거든요.
너는 내가 맞지?
근데 애쉬는 내가 봤을 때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인 것 같아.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게 뭐 동상 스택 많이 쌓여있으면은 내가 좀 끝까지 살리기라도 할 텐데. 아, 심사관 좋고요. 이게 애쉬 르블랑 덱은 딱 유닛 겁나 내가지고 초반에 압박을 세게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트리파르 심사관 내가지고 드로우 받으면서 그 뒤를 준비하는 게 약간 좀 정석적인 그런 플랜입니다. 정석적이에요. 이게 정석이에요, 거의. 동상이나 뭐 이런 것, 값싼 프렐류드 주문들로 전투에서 이득 보고, 그 과정에서 이제 마르는 핸드는 심사관으로 이제 한 3장 정도 드로우 봐주면서 이렇게 복구하는 구조. 자, 공식 쓰면서 좀 상대가 드로우를 보는 쪽으로. 이거 지금 필드가 제가 지금 어마무시한 상황인데 드로우를 본다.
사람이 필요해. 나만 찾으라고.
자, 바로 3장 드로우 봐주고, 지금 필드 굉장히 든든한 어깨 형님들이 가득하죠. 자, 과연 이거 막 다 써버리고 이러면 제가 또 데몰락을 배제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데몰락 배제하고 지금 패에 있는 것 내면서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아, 여기 약간 르블랑 같은 것까지 같이 있었으면은 이제 또 심사관 복사각 보면서 좀 달달하게 뭐 땡기긴 하는데,
너는 내가 맞지?
자, 일단 이거 때리겠습니다. 이거 지금 예, 이거 상대가 무조건 손해보는 교환각을 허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전체 손해보죠, 이거. 자, 여기서 상대의 판단이 좀 많이 중요한데, 제이스.
눈부신 미래가 우릴 기다린다.
자, 일단은 제이스 잡아줘야 됩니다. 제이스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유닛이기 때문에 잡아주긴 해야 되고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싸운
심사관 한 번 더 나와주면 좋겠다. 심사관으로 <laughs> 드로우 땡기는 게 굉장히 달달해가지고. 아, 제작.
이게 바로
자, 일단 이거 얼릴게요. 이건 얼리면서 만약에 상대 공격 들어오면은 뭐 제가
나는 멈추지 않는다.
잘부철 같은 걸로 뭐 카운터 칠 수도 있긴 한데 상대가 들어오진 않네요. 명민한 침략가 좋아요. 이건 이제 제가 한 번 공격 와다다다 들어가고 명민한 침략가로 한 번 더 이제 공격 들어가는 뭐 그런 느낌을 피니시 낼 수 있거든요. 이거 상대가 어떻게 수비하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지금은 수비 안 돼요. 번카드 2개 이상은 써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신비한 화살, 신비한 화살 뭐 그런 느낌으로 갈 것 같기도 하고. 자, 저는 잘 붙여 써가지고 유닛 하나 살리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야 이제 결집의 이제 힘이 또 드러나는 거니까. 자, 이거는 전조에 매 내주면서 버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침략가 내주면 되죠. 상대 2마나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장작부터.
가주면은 GG. 이게 옛날에는 이게 에블랑이 군도 상대를 많이 약했는데 이제 군도가 좀 좋은 제압기들을 많이 잃어가지고 할만해진 게 있어요. 식물덱 영혼수확을 쓴다고? 아, 피드삼이라 저거 <laughs> 만났으면 좋겠어. 내가 저거 만나면은 너무 빡센데. 아, 약타 주기 너무 싫다. 약타 줬다가 괜히 또 사기 같은 거 당하고 그러면 또 기분 너무 나빠가지고. 근데 보통은 이제 심해의 눈 숫자 줄이는 게 베스트긴 합니다. 근데 해외 같은 경우에는 심해의 눈이 좀 더 좋아요. 포착불가 같은 게. 그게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포착불가 대비가 생각보다 안 돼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약간 좀 무거운 덱들끼리 간에 붙을 때는 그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해외 레시피는 보통 이제 심해의 눈이 3장이나 2장 들어갑니다. 근데 국내 같은 경우에는 빠른 메타기 때문에 이제 무언가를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 보통 약간 좀 무언가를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은 사람들이 제일 빨리 버리는 게 심해의 눈이에요. 아, 이거 상대가 내패 보는 것도 진짜 기분 개 나쁜데. 근데 이거 쓸 수밖에 없었어. 왜냐면 이게 써가지고 만약에 명중하면 상대가 스텔레션 사격 2개 리필 받는 거였기 때문에, 이건 내가 조금 기분 좋긴 하네요. 여기까지 경비까지 내주면서 좀 묵직하게 좀 데미지 넣어보죠. 일단 이거 좀, 근데 이거 수비 못하니까 이거 맞아줘야죠, 이거. 나쁘지 않고 이거. 검투까지 질러주면서 이거 주도권 잡아볼만 하다, 이거. 딱 한 번만 째볼게요, 한 번만. 미친놈이네. 이거 지르자. 지금이 딱 지르기 좋은 타이밍이다. 설마 전력전 2개 나온다고, 이거? 아니, 실화야? 아니, 지 혼자 <laughs> 거의 되게 <laughs> 절반을 뽑아버렸는데요? 아니, 몇 시쯤? 아, 글쎄요. 그거 아직 뭐 정해진 거 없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약간 좀 시간을 또 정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냥 뭐 돌리는 거죠, 뭐.
준비됐어.
그래도 이제 상대가 여기서 많이 쏟아붓기 때문에 이제 더 뭐 안 나오겠지?
실력자만이 트리파르가 될 수 있.
동상 많으니까 킬각 안, 3일한테 뭐 당하는 거 아니면 킬각 안 나오겠다. 아, 그거는 뭐 당연히 해야죠. 네, 생각보다 일정을 맞춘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아, 근데 모르겠다. 진짜 건틀렛 돌리면 진짜 정신 나갈, <laughs> 겁나 많이 생길 것 같은데. 정신 겁나 나갈 것 같은데. 미끼까지?
날 잡을 생각 마라!
어떻게든 수비가 만들려고 이런 식으로.
저리 비켜!
피즈까지 잡는 건 뭐 나이스죠? 다 써야겠다. 그래야지 결집으로 킬각을 볼 수 있으니까. 그 전에 내가 먼저 뒤지진 않겠지?
불을 피우려면 장작부터 쌓아야죠.
대포 준비!
아, 진짜 개반대요. 이거 4데미지 줄이는 거여가지고. 일단 주문 더 없다. 아, 근데 가져갔을, 못 가져갔다. 나이스. 아, 우디를 완료? 할만할 것 같긴 한데.
잠깐이면 돼.
르블랑 내고 애쉬까지 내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너무 <laughs> 뒤지기 쳐맞았다. 글쎄요. 아마 하루 전에 끄겠죠.
역사는 기억할 겁니다.
하루 전은 절대 안 할 것 같고, 이틀 전까지는 할 것 같은데,
전산 너는 내가 맞지.
근데 뭐 저도 전략 노출 이런 게 조금 걱정되다 보니까 아마 선을 정할 것 같아요.
나를 잊지 마. 자, 거짓.
신세를 불어넣죠.
일단 애쉬는 이게 위험 상대로 개쓸모가 없어. 쓸모가 뭣도 없기 때문에 애쉬는 뭐 최대한 나중에 내줘야겠죠, 그쵸? 영향을 박아야겠지, 이거. 아, 아까운데. <laughs> 아, 얘도 이럴 것 같더라. 아, 비용 고정이 돼가지고 억지 속상해도 얘 안 당하는구나. 개 좋은데? 이러면 나만 주문 거의 공짜로 쓰는 거 아님?
어떤 일이든 우리가 빠질 수 없지.
뭐지? 개이득인데 갑자기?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버그는 아니에요. 비용 고정이랑 고정하는 거잖아, 고정.
과연? 틈 사이를 살짝 보강하면.
문제는 없어요, 사실. 한번 수비해야 되고. 제가 잔혹한 술수 같은 걸로 때리잖아요. 상대 진짜 <laughs> 개빡칠걸요? <laughs> 이렇게 막
그래, 훨씬 낫네.
요런 거 잡아야지, 요런 거. 영지는 아마 그럴 것 같긴 해, 제 생각엔. 아, 오케이, GG. 오, 상대 우디르 갈리오였던 것 같은데?
한 발 더 가까이.